사슴?
아니.
사자?
아니.
음, 늑대?
아니.
음, 음, 그래서 잘 모르겠어. 뭐야?
마인보스.
응?
공룡.
공룡? 공룡? 아, 갈리미무스. 아, 갈리미무스 한 거야. 또, 또 퀴즈 내보세요.
엄마 이거는 가.
티라노사우루스.
이거는 이거는
쿵, 쿵, 쿵. 브라키오사우루스.
아니.
아니야? 저기 뒤로 가세요.
<laughs> 엄마, 엄마 미안.
저기 의자 위에서. 티라노사우루스.
아니. 엄마 먹은 미안해.
음.
빠졌나?
아, 맞아. 방금 티라노사우루스 했지?
응.
음, 스피노사우루스.
엄마 이건 딩동댕.
와. 저기 의자 위에 가서 퀴즈 내주면 안 돼?
아니. 엄마 이거는? 엄마 이거는?
안킬로사우루스.
아니.
음, 음,
나공.
까꿍. 까꿍 하지 말고.
엄마 집에 갔다.
어, 태겸이랑 퀴즈 놀이 하려고 티비 껐어. 음, 퀴즈 내주세요.
딱딱.
저기 가서 의자 위에서 퀴즈 내주세요.
암냠 암냠.
의자 위에서 퀴즈 내주세요.
깍 깍 깍
깨깨깨, 깨깨깨가 뭐지?
깍
오리, 오리.
엄마, 꺼녕 말고 좀 해줄까?
어, 공룡 말고 동물 해줘. 공룡 너무 어려워.
엄마 이거는
음모, 음모소.
니너댕.
음. <laughs> 음.
엄마는 엄마 이거는 엄마 이거는 꼬꼬다.
꼬꼬, 닭,
엄마 이거는 꼬꼬다. 엄마 이거는 꼬꼬다.
닭, 닭.
니너댕.
<laughs> 또, 응.
엄마 이거는? 엄마 이거는?
말.
엄마 이거는?
뭐?
엄마 아니야. 너 저야.
염소야? 아, 매, 염소.
너 이건 엄마 이거는?
치타.
아니.
치타 아니야? <laughs>
음, 좀 많아.
동물?
엄마 이거는?
음, 아, 말, 말, 말.
니너랑.
또,
엄마 이거는?
양.
엄마 우유 해볼까? 꼬꼬대 해볼까?
음, 꼬꼬대 해봐.
엄마 우유에서 엄마 들어갔다. 꼬꼬대!
꼬꼬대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